세타야! Hi. 오늘은 월요일이에요. 월요일은 일단 옷을 갈아입는 날, 그리고 과제가 산더미처럼 쌓이는 날이에요. 하, 진짜 미치겠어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눈 뜨자마자 한 시쯤에 일어났는데 한 시 반이거든요? 핸드폰 좀 하다가 엄마가 밥 준다 해서 밥 기다리고 있어요. 일단 넷플릭스를 보면서 밥을 먹고, 음, 컴퓨터 앞으로 가서 과제 할 거 있으면 하고 듣고, 오늘 수업 하나거든요. 그래서 수업 하나 듣고 교양 수업 미리 두 개 다 들어놓으려고요. 왜냐면 목요일날 이제 또 알바 가면은, 어, 내일, 아, 드디어 내일 격리 풀려요. 음! 어차피 풀려도 갈 데는 없지만 불광천에 산책 가고 싶었거든요. 엄마가 늦게까지 집에 있는 날이라서 짠, 계란찜 죽었지만 이거 먹으면서 할 거예요. 수업이 월요일 수업인데도 아직도 안 열려 있어서 못 들어요. 그래서 그냥 교양은 두 개 중에 하나만 있길래 하나만 듣고 누웠어요. 짠! 짠! 이거 먹을 거예요. 짠! 게임하는 거 무시하고 먹어볼게요. 짠! 옷 갈아입었어요. 아까 전에 그거는 너무 민망해가지고 지금 십삼 일 차인데 내일이면 격리 풀려요. 내일부터 이제 다이어트 할 거예요. 그리고 오늘은 한 게 없어 보이는데 한 거 없어요. 왜냐면 거의 한 여섯 시까지 엄청 늦게 일어나서 여섯 시까지 계속 뒹굴다가 겨우 컴퓨터 앞에 앉았는데 강의가 안 올라온 거예요, 오늘자가. 그래서 어쩔 수 없었어요. 교수님 탓이에요. 그래놓고 과제는 다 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크하다가 유튜브 이제야 편집해서 올렸어요. 그리고 여러분, 어? 한 영상당 세 번씩 보고 계신 거 맞죠? 조회수 세 번씩 올려주세요. 그럼 바이.